Hi, 안녕하세요. 파파스캠핑입니다. 자, 오늘은 캠핑문에서 가을 맞이 신상들이 몇 가지가 도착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캠핑문 제품들 여러분들 잘 아시죠? 가성비 굉장히 좋고 좀 신박한 제품들도 가끔 나오고, 물론 자기의 캠핑 스타일에 안 맞는 제품도 있고 아주 잘 맞는 제품도 있겠지만, 뭐 저는 이때까지 캠핑문 제품을 쭉 써봤을 때 굉장히 제 캠핑 스타일하고 잘 맞아서 이 브랜드를 상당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캠핑문 브랜드를 안지는 거의 뭐 이제 캠핑 초창기부터 저는 이제 사용을 해왔으니까 잘 알고 있는 브랜드인데, 이 브랜드의 특징이 정말 잘 만들어요. 캠핑문 중국 브랜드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중국 제품에 대한 약간의 그냥 선입견 같은 게 조금 있기는 한데요. 뭐 여러분들 알리나 타오바오나 이런 데서 좀 진짜 저렴한 제품을 사시면 진짜 별로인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품질이 뭐 다이소보다 떨어지는 그런 제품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, 캠핑문 제품만큼은 진짜 제품의 품질력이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번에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요겁니다. 앞에 보이는 요거 투버너를 사용할 수 있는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, 제가 요거를 리뷰를 하기 앞서서 제 원버너들을 조금 집에서 챙겨 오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한 개만 챙겨 왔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하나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덕도 두 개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돼 있고요. 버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름이 110에 해당하는 것들은 다 적용이 됩니다. 110이 넘어가는 것들이 좀 있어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요게 어디 제품이었지? 코베아 건가? 하여튼 캠프온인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거 110짜리예요. 그래서 이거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110에 해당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. 네, 그 제라도 있고 코베아도 있고 NIP 제품들도 있는데, 이 지름이 110이 돼야지 여기에 안착이 됩니다. 보통 이렇게 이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런 플레이트, 이거는 이 플레이트만 제공되고 있으니까 얘는 이제 버너 플레이트라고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예 결합이 되어 있는 제품들, 뭐 스노피크나 이런 제품들 보면 그거는 이제 플레이트 버너라고 부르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얘는 그냥 플레이트만 제공하는데 이게 아마 가격이 한 3만원대쯤 될 겁니다. 예. 이렇게 아주 납작해요. 깊지도 않고 납작한데, 이게 보통 one unit짜리는 상당히 지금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캠핑문에서도 one unit짜리는 나와 있고 타 브랜드에서도 one unit짜리가 나오고, 뭐 아베나키, 뭐 캠핑문, 뭐 그 다음에 NIP, 다양한 브랜드에서 이런 것들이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냥 1유닛짜리를 그냥 두 개를 붙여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거 말고는 뭐 별다른 큰 특징은 없어요. 가스걸이 있죠. 가스걸이는 기본적으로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. 가스걸이를 이제 끼우는 부분들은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총 4개 끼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거를 뭐 원하는 위치에 맞게 끼워서 사용하시면 이소가스를 걸 수 있는 걸이가 두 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 IGT 테이블을 쓰시는 분들 보면 그 프레임에 끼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게 있는데, 그 가스 스위치 조절기 뭉치에 이 레일에 걸 수 있는 제품이 있고 그렇지 않은 제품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원버너 제품을 여기다가 이제 끼워서 쓰시는 제품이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원버너의 이 끄트머리 부분이 대부분 보면 이제 이소가스를 연결해서 쓸 수 있게 돼 있죠. 그래서 이소가스를 걸어서 여기 걸이에다가 딱 걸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, 뭐 이런 뭉치들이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여기 레일에 걸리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스노피크 제품이라든지 NIP 제품들은 아예 파워 플레이트 자체에 그게 뭉치가 있어서 걸 수 있는데 그게 없으니까 이런 홀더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내장을 딱 시켜 주시고, 그 다음에 안에 igniter 부분이 있죠. 그게 이제 내한테 가까운 위치에 오도록 살짝 돌려놓으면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제공되는 오덕이 있으니까 이 오덕은 뭐 플레이트 버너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던 그런 제품이에요. 홈에 맞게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는데, 이게 이렇게 살 형태로 되어 있는 거 말고 강철을 깎아 가지고 만든 무늬가 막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이 있죠. 그거는 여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있으니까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호환되는 이 오덕이 있어 가지고 차에서 갖고 왔거든요. 이런 무늬가 잔뜩 있는 것들 여러분 아마 보신 적이 또 있을 겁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. 이거를 여기다가 결합을 하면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역시나 안 맞습니다. 이게 안 맞는 이유가 좀 있어요. 안 맞아. 어떻게 해도 얘를 강제로 끼워서 쓸 수 있나? 강제로 한번 해봅시다. 안 돼요. 이게 강제로 해도 쓸 수가 없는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좀 있으니까, 혹시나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당연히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플레이트 버너들 류를 보시면 원래 기본 오덕들이 있잖아요. 그 기본 오덕들을 끼울 수 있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걸 이제 끼우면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죠. 근데 이게 일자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돼 있잖아요. 이런 형태가 좀 독자적인 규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베나키에서 나오는 원버너 그 플레이트, 이 플레이트 one unit짜리 있죠. 그것도 약간 이렇게 돼 있고, 그 외에 스노피크라든지 NIP 이런 제품들은 여기 부분이 위로 조금 더 튀어서 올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요 형태를 보시면 알겠죠. 약간 튀어서 올라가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이 잘 결합이 되는데 얘는 끄트머리가 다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구조입니다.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은 안 맞다. 사용할 수가 없다. 이걸 또 사용하다 보면요, 한 가지 문제점이 또 있긴 있어요. 저도 뭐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마찬가지였는데 얘가 오덕이잖아요. 이렇게 올려놓고 가스를 탁 키면 이 부분이 당연히 달궈지겠죠. 달궈지면 얘가 열 변형이 생기는데, 열 변형이 생겼을 때 이게 밑으로 꺼지면 상관없거든요. 근데 이게 위로 볼록하게 솟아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이게 한쪽 방향으로 휘어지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쓰다 보면 이게 위쪽으로 볼록하게 이제 튀어나오면 뭔가를 올렸을 때 수평이 안 맞게 되잖아요. 그러면 조리할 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, 요거는 복불복이라서 뭐 어떻게 제가 써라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. 저도 이걸 테스트를 해본다고 이거 휘어질 거 감안해 가지고 뒤집어 가지고 처음에 달구어 본 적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돼도 밑으로 꺼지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위로 튀어나온다는 얘기잖아요. 이거는 약간의 복불복이 조금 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쓰던 얘 있죠? 얘도 원래는 평평했는데 지금 이게 달궈지다 보니까 열 변형이 생겨서 이게 위로 솟구쳤습니다. 이 경우에는 이제 뒤집어서 쓰면 밑으로 꺼지게 되니까 아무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투버너 시스템을 갖춰서 쓸 수 있는 플레이트, 요게 출시가 되었고요. 요거는 110짜리 지름 원버너를 두 개 끼워서 지금처럼 키친 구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약간 <laughs> 보면 그냥 뭐라 그러지? 그냥 만들었다? 이런 느낌이 살짝 조금 들기는 해요. 굳이 투버너를 이렇게까지 써야 되나? 근데 또 개중에는 아주 그냥 극소수기는 하겠지만 이렇게 투버너 시스템을 틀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이게 원버너짜리를 두 개를 쓰면 가격이 거의 두 배 조금 안 되게 나올 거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2유닛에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, 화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얘는 이 위에 보통 이렇게 플레이트를 버너를 사용하게 되면 사용하지 않을 때 덮개를 덮잖아요. 그 덮개가 1유닛짜리는 안 맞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설치를 하고 보면 좌우에 약간의 유격이 있는데요. 이 유격이 아마도 2유닛짜리 상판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조리를 할 때는 꺼내서 쓰고, 조리 안 할 때는 닫아서 쓰고, 뭐 요렇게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, 뭐 어쨌든 이렇게 2유닛짜리에 한꺼번에 버너 두 개를 꽂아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에 이렇게 제가 상세 정보란에다가 링크 넣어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만듦새, 가격 너무 좋아요. 만듦새를 제가 볼 때는 특히 스테인레스 이 금속 제품을 볼 때는요, 이 모서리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만져보거든요. 날카로운지 전혀 없습니다. 진짜 날카로운 부분이 한 개도 없어요. 다 그냥 알 처리를 해서 가공을 해놨습니다. 손 비는 부분이 아예 없다. 요 동그란 부분도 아예 손 비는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얘를 또 가지고 다니려고 하면 이 전용 가방이 필요할 거잖아요. 그래서 가방도 또 출시를 했는데, 이 가방이 요새 이 캠핑문이 가방에 미쳤거든요. 가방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 이렇게 생긴 딱 반 사이즈 된 것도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IGT 관련한 그 상판들, 뭐 아니면 이런 바스켓들 있죠. 그런 것들을 다 넣어 다니는 가방이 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 가방에 그냥 두 배 사이즈라고 보면 됩니다. 이 가방도 품질이 진짜 좋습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 이게 두 가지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 두 개거든요. 하나, 둘, 이렇게 두 개로 열려요. 그래서 여기에 1유닛짜리 상판들 꽂아서 쓸 수 있게, 0.5유닛짜리도 있고 1유닛짜리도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1유닛 상판 0.5 두 개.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 안에 얘를 이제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뒷면에 보면 또 이렇게 구획이 나눠져 있거든요. 여기는 이제 반반씩 넣을 수 있는 구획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지고 다닐 때 이런 식으로 보통 가지고 다녀요. 여기다가 한 판을 올립니다. 이렇게 한 판 올리고, 요거 나중에 덜그럭거려서 소리가 좀 날 수 있으니까 요거 좀 싫으신 분들은 당연히 요거 중간에 밴딩이 있으니까 밴딩을 묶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보통 뒤집어서 잘 가지고 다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또 가스걸이는 뭐 빼도 되고 그냥 그대로 넣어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보관을 하면 이 오덕 부분이 좀 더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덜 나겠죠. 평소 때는 이런 소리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차에 넣으면 이게 덜그럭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전용 가방은 아닌데 그냥 2유닛짜리 무언가를 넣어 다닐 수 있는 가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판도 넣고 갖가지 제품들 여기 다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가방. 이 가방도 옆에 보면 이렇게 뭐 요거는 쓰는 분도 있고 안 쓰는 분도 있겠지만 몰리스템 이렇게 밴딩도 쭉 들어가 있고 이게 양쪽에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가방도 이렇게 찍찍이 해가지고 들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잘 만든 것 같아요. 제품 자체는 흠잡을 데가 한 개도 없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뭐 상판이 있으면 상판을 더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요게 출시가 됐어요. 네, 유니버셜 스탠드라고 부르는 제품인데, 요게 원래 오리지널은 유니프레임에서 처음 출시를 했고 그 이후에 여러 브랜드에서 따라서 만들었고 캠핑문도 요 제품을 만들었는데, 캠핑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의 그 리스트를 스마트 스토어에서 보면 팩이 제일 많이 팔리고요. 두 번째가 이제 파일 드라이브 있죠. 랜턴 걸어서 쓸 수 있는 파일 드라이브가 많이 팔리고, 그 다음에 많이 팔리는 게 이 제품이에요. 물론 요거 말고 이렇게 접어지지 않는 통짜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가장 많이 팔리긴 하는데, 얘는 이렇게 길이를 조절을 할 수 있죠. 아무래도 가지고 다닐 때 훨씬 더 이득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리고 좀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다리가요, 원래 제품은 좀 길어요. 한 이 정도까지 내려가거든요. 근데 얘는 다리 길이를 상당히 많이 줄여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캠핑 갔을 때 바닥이 좀 지저분하고 이럴 때 내 캠핑용품 막 놓기 싫잖아요. 그럴 때 보통 요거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. 뭐 여기다가 팬히터를 올리는 분도 있고, 여러 가지 제품들을 올려놓고, 아니면 뭐 설거지 하고 난 다음에 올려놓고 쓰시는 분도 있고, 아니면 아이스백 같은 거, 쿨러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게 이제 길이가 조절된다는 장점을 하나 가지고 있고, 두 번째는 높이가 낮아요. 높이가 낮아서 그렇게 높게 거치할 필요가 없는 제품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 거 쓰실 때 이 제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것도 기존에 있던 제품은 다리가 길었거든요. 그 다리 길이를 좀 작게 해서 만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어떻게 썼느냐면, 전 여기다가 아이스박스 그냥 올려놓고 사용하는 용도, 지면으로부터 약간 띄워놓으면 지면에 열을 안 받잖아요, 그죠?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. 이 제품도 전용 또 가방이 있습니다. 전용 가방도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캠핑문 제품은 가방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뭐 버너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포함이 되어 있는데, 요런 것들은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시면 전용 가방도 하나 구매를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깔끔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이 안에 두 개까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가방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. 제가 요 그 스탠드류 있죠. 이 스탠드류도 뭐 기존에 있던 오리지널부터 시작을 해서 폭이 반 정도 되는 거 여러 가지 버전들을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, 요것도 보면 이제 결합해서 쓸 수 있는 코너 상판도 있고 다양한 결합 제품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거하고 함께 쓰실 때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새로 나와서 소개시켜 드렸고, 자, 그 다음에는 또 재밌는 제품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. 요거 스크래퍼. 축축축. 예, 요거는 이제 코팅되어 있는 팬에는 쓸 수 없고요. 코팅이 안 되어 있는 뭐 티타늄이라든지 아니면 철로 된 팬 같은 거 있죠. 예, 그거 긁어낼 때 사용하는 건데, 한쪽은 경사면이 살짝 들어가 있고 한쪽은 경사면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게 약간 이렇게 도끼처럼 휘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그리들이 오목하게 생겼죠. 예, 그런 것들 이렇게 밀 때 아주 편합니다. 그리고 요 손잡이 부분은 나무로 돼 있어 가지고 그립감도 괜찮고 힘도 잘 받게 돼 있어요. 아까 전에도 그 전 좀 구워 먹었는데 약간 눌러붙어 가지고 긁어낼 때 요걸로 이렇게 밀어서 긁어냈거든요. 상당히 사용하기 간편하고 또 디자인도 예쁩니다. 여기는 뭐 칼처럼 날카롭지는 않아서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데, 처음에 실제 구매하실 때 이렇게 커버류를 제공하거든요. 비닐 커버 같은 거. 그거를 또 이렇게 살짝 끼워 가지고 똑딱이로 잠궈서 가지고 다니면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가지고 다닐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캠핑문 제품 4종 4개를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. 이거 말고 또 있나? 얘랑 <laughs> 쟤랑 그 다음에는 없죠. 예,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쭉 가지고 와봤는데 뭐 마음에 드실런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구매 링크 들어가 보세요. 들어가 보고 가격대 적당하고 내가 평소 때 좀 생각하던 제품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괜히 이제 필요 없는데 괜히 구매하지 마시고 아, 이런 제품도 있구나 하고 뭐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요번에 이제 새로 신상품 받은 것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였냐면 저는 가방. <laughs> 이 가방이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. 가격 대비 정말 잘 만들어서 이 가방이 참 좀 잘 만들었고, 그 다음에 2 유닛짜리 화구 두 개가 들어가는, 1 유닛 두 개가 들어가는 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? 그냥 재밌는 제품이다 정도인 것 같고요. 제가 저거를 자주 사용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제가 이제 테이블에서 요리를 다 하고 거기서 밥 먹고 하는 스타일에 좀 벗어나 가지고 이렇게 2 유닛짜리 separate IGT를 놓고 그 옆에 바스켓 놓고 선반 놓고 해서 아예 부엌처럼 마련해 놓고 밥 먹는 공간은 따로 두는 그런 시스템을 요새 추구를 하고 있거든요. 뭐 장박이 아니더라도 그럴 때는 요리하는 공간에 아무래도 버너 화구가 두 개 있으면 훨씬 더 편하니까 좀 그렇게 쓸 때 적합하지 않나 좀 싶습니다. 단점은 좀 부피가 크네요. 그죠? 2 유닛짜리 무언가 이 쇳덩어리를, 스테인레스 덩어리를 한 가방에 넣고 다닐 수는 있지만 그래도 부피가 조금 나가는 거는 어쩔 수 없다. 그냥 1 유닛짜리 플레이트를 두 개를 사는 게 나으냐 라고 봤을 때는 사실 저게 훨씬 더 낫기는 하거든요. 대략 보면 뭐 NIP든 뭐 이런 제품들 보면 10만원 한 중반 정도에 한 17만원 이렇게 플레이트 버너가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플레이트 따로 버너 따로 해서 조립해서 쓰는 형태들은 그거의 한 절반 정도 가격인데, 쟤는 그것마저도 가격을 좀 줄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장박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지 않나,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